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미슐랭입니다. 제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2023학년도 상반기 영어 인강 공부 영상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 영어인데 그 이유가 2021학년도 이전까지는 영어가 EBS 직접 연계였습니다. 그래서 EBS 지문이 그대로 수능의 빈칸이나 삽입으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상반기랑 중반기에 영어 공부를 소홀히 했어도 하반기에 영어 공부를 EBS 위주로 열심히 암기함으로써 수능에서 3등급이 1등급이 되고 4등급이 2등급이 되는 기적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2022학년도, 즉 작년부터는 EBS가 간접 연계로 바뀌면서 더 이상 EBS 지문이 그대로 수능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절대평가인 영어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건 비효율적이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도 먼저 작년 수능을 분석을 먼저 할 거고, 두 번째로는 컨텐츠를 소개하고 그 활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등급별로 인강 커리큘럼을 짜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작년 수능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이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EBS 연계가 무용지물이었던 작년 수능과 EBS 70% 직접 연계였던 재작년 수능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 속 표는 작년, 재작년 수능 등급별 비율 자료인데요. 딱 두 가지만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1등급 비율이 재작년 12.66%에서 작년 6.25%로 반토막이 났다는 것을 확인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3등급 비율인데 1등급과 2등급을 합쳤을 때 21학년도 29%, 22학년도 28%로 큰 차이가 없고 4등급 이하도 비슷한 비율을 보입니다. 그런데 3등급이 5% 이상 작년에 폭증을 했습니다. 저는 이처럼 3등급이 늘어난 이유가 작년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서라고 생각합니다. 2학년도에는 6평 1등급 비율이 5.51%, 9평 1등급 비율이 4.87%로 상대평가 느낌으로 상당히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EBS가 사라져서 마땅히 기적을 바라기 어려운 상황이라 중위권 이상 학생들이 6월부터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고 그 결과가 저는 3등급의 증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열심히 했는데도 3등급만 늘었지 1등급은 반토막이 났다는 걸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 자료를 보면 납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료는 작년과 재작년 영어 오답률 베스트 10 문항들인데요. 첫 번째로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건 21학년도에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가 34번 빈칸 65.6%였는데 22학년도의 오답률 베스트 1에서 4까지가 재작년 최고난도 문항보다 오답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오답률 6위부터 10위까지는 작년이나 재작년의 문제들의 오답률이 비슷하게 수렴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두 번째로 작년 베스트 5 문항들은 삽입, 빈칸, 밑줄의미, 어휘 등 주로 고난이도로 출제되는 유형들이라는 점을 볼 수 있는데, 베스트 5 문항의 오답률의 폭증, 그리고 주로 삽입, 빈칸, 밑줄 의미 같은 변별력 있는 유형이 베스트 5에 집중되었다는 점을 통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다섯 문항은 확실하게 변별하겠다. 다만 EBS 연계가 사라졌기 때문에 나머지 문항들은 과거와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하겠다. 따라서 90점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변별력 있는 삽입, 빈칸, 밑줄 의미 등을 이겨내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에 따라 1등급 이상을 받는 공부량과 2등급을 받는 공부량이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자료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요약을 하면요. 첫 번째로 작년 학생들이 열심히 했음에도 3등급만 늘었지 1등급은 반토막이 났다. 그 이유가 오답률을 보아하니 평가원이 삽입이나 빈칸 같은 몇몇 유형에서 변별을 하는 한두 문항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1등급을 받는 공부량과 2등급을 받는 공부량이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안정적인 1등급이 되는 공부량과 1등급과 2등급이 진동하는 정도의 공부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저는 3등급에서 5등급 정도의 학생이 1, 2등급 진동의 성적을 받기 위해 4단계를 밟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기초 구문 강의와 문법 개념을 공부하는 단계인데, 이거는 3등급 이상은 생략해도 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2단계로는 수능 구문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단어장 하나를 떼는 게 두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영어 지문 읽는 방법, 그리고 영어 유형별 풀이법을 전반적으로 다루는 독해 기본 강좌를 듣는 게 세 번째 단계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단계로는 빈칸, 순서, 삽입 이렇게 고난이도 유형만을 집중적으로 파헤치는 독해 심화 강좌를 듣는 것으로 저는 1, 2등급 진동까지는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정적인 1등급이 되기 위해서 추가할 컨텐츠로는 첫 번째로는 주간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출문제집, 세 번째로는 EBS 연계교재, 이 세 개 중에 하나 혹은 세 개 중에 두 개를 영어 공부에 첨가함으로써 안정적인 1등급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언급했던 이 컨텐츠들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수능 영어를 공부하는 데 필요한 컨텐츠와 그 활용법을 제가 단어장, 구문 강의, 독해 강의, 주간지, EBS 연계교재, 기출문제집 이렇게 6개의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컨텐츠를 소개하기 전에 제가 노파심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요. 가끔 학생분들 중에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강사 아무나 한 명 선택해서 풀커리 따라가면 1등급 나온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영어도 국어처럼 강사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구문 강의만 해도요, 나에게 맞지 않는 구문 강의를 들었을 때 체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체화를 실패해서 차라리 구문 강의를 듣지 않느니만 못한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또 독해 강좌만 하더라도 학생의 독해력에 따라 체화가 쉽고 어렵고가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면 지문 안에서 paraphrasing 된 걸 잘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지문의 구조를 잘 볼 수 있거나, 아니면 단어나 문장들 간의 관계를 잘 짜질 것을 요구하는 이런 독해 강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국어, 즉 비문학 독해력이 갖춰진 상태로 들었을 때 효과가 큽니다. 이제 반대로 유형별로 풀이법을 정립해 주거나 아니면 한 지문에서도 중요한 문장과 중요하지 않은 문장으로 나눠서 학생의 독해 부담을 줄여주는 강좌일수록 독해력이 떨어지고 국어를 못하는 학생들도 충분히 체화해서 성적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강좌에 해당을 합니다. 이처럼 영어 강좌들이 학생의 수준이나 아니면 학생의 호불호에 따라서 너무 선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일주일까지는 영어 강사를 선택하는데 고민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강사를 선택하면 의심하지 않고 쭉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영어도 국어 비문학 강의처럼 중간에 드랍했을 때는 차라리 안 듣느니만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왕 믿기로 했으면 끝까지 따라가고 대신 선택 자체를 신중히 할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단어장부터 컨텐츠 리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단어장은 한 권만 보거나 두 권을 보거나 아예 안 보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한 권만 본다면 당연히 단어장 한 권을 다 뗀 다음에는 여러분이 지문 안에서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꼭 수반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이때 한 권만 본다고 하면 저는 워마 2000이나 아니면 어휘끝 수능, 아니면 경선식 영단어 이 중에 하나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단어장 두 권을 보는 경우에는 지문 안에서, 즉 문장 안에서 단어를 암기하지 않아도 단어 자체만으로 암기를 두 권이나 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암기력이 좋은 학생들이 두 권을 보면 좋습니다. 대신에 지문 안에서 단어를 암기하는 건 좀 줄어들겠죠. 이제 이런 학생들은 대표적으로 그 워마 고등 베이직, 워마 2000, 그리고 워마 하이퍼 이 세 개 중에 두 권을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그 어휘끝 고교 기본, 어휘끝 수능 이렇게 두 권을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예 단어장을 안 보는 경우는 주간지를 하는 학생들은 주간지에서 매일 하루에 단어 30개에서 50개를 강제로 암기를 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은 단어장을 꼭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단어장은 한 권만 제대로 봤고요. 그 이후에는 지문 안에서 단어를 외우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구문 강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아직도 구문 강의와 문법 강의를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문법 강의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오형식, 그리고 능동태, 수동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배우지만 이 중에서 문장을 해석하는데 꼭 필요한 것들만 뽑아서 토픽으로 가르치는 이런 것들이 구문 강의에 해당을 합니다. 구문 강의도 이제 기초 구문 강의와 수능 구문 강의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이 기초 구문 같은 경우에는 고3 수능 수준의 문장을 해석하기에 아직 실력이 부족한 한 4등급, 5등급 이하의 학생들이 수강을 해야 되는 강의고요. 기초구문 강좌는 주로 고1, 고2 수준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명학 선생님의 1, 2라든지 아니면 조정식 선생님의 시작해랑 괜찮아 문장 이렇게가 저는 기초 구문 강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고로 요즘은 이영수 선생님의 노베 가는 길 그리고 이투스 강원우 선생님의 노베이스 엔드게임처럼 그냥 기초 구문 강의를 딱 하나로만 놓지 않고 듣기나 아니면 문제풀이까지 다 같이 묶어가지고 노베이스를 위해서 하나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구문 강의 같은 경우에는 3등급 이상의 학생들이 수능 수준의 문장 중 한 3줄 이상 되는 고난도 문장을 집중적으로 끌어내는데 듣는 구문 강좌로서 대표적으로 이명학 선생님의 신택스나 아니면 조정식 선생님의 믿어봐 문장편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구문 강좌의 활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활용법으로는 병행을 할 때 단어장을 병행하고 문제풀이를 병행하지 말자입니다. 이게 제가 작년과 입장이 달라진 건데요. 작년까지는 저는 기초구문이든 수능구문이든 구문 강좌를 들을 때 이것만 들으면 너무 공부량이 적으니까 마더텅 고1, 고2, 고3 중에 하나를 사서 병행하는 걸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냐면 작년에 제 패널분들이랑 토의를 하다 보니까 대부분 저희 패널분들이 구문 강의를 들을 때는 다른 문제풀이를 하지 않고 오직 구문 강의의 취하에만 집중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반영해서 구문 강좌 들을 때는 다른 문제집을 볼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대신에 두 가지는 꼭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단어장은 하루에 day one씩 꼭 외워서 단어를 놓지 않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누적 복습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구문 강의를 20강을 듣고 있다고 하더라도 1강부터 19강에서 배웠던 내용을 그 당일날 빠르게 그 문장들을 읽으면서 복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누적해서 복습하는 거를 병행해야 구문 강좌 취하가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저는 누적 복습과 단어장 암기는 꼭 해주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구문 강좌를 들을 때는 하루에 한두 강씩 매일 듣는 걸 추천한다는 겁니다. 다른 과목처럼 저는 영어 강좌도 하루나 이틀로 몰아서 듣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구문 강의만 예외적으로 매일 하루에 한두 강씩 들으면서 내가 듣는 강사의 문장 해석 방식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적 복습을 통해 계속 문장 해석이 매끄럽게 되도록 복습하는 것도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영어 독해 강좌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독해 강좌는 독해 기본 강좌와 독해 심화 강좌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독해 기본 강좌 같은 경우에는 재진술, PS, 비교대조, 붙여읽기 같이 영어 지문 읽는 방식 자체를 배우는 강좌거나 혹은 내용일치, 주제제목 요지, 빈칸, 순서삽입 같이 전반적인 영어 문제풀이 방법을 배우는 강좌에 해당을 하고요. 독해 심화 강좌 같은 경우에는 모든 유형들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빈칸이나 밑줄의미 그리고 삽입같이 이런 고난이도 유형만을 집중적으로 끌어내는 강좌에 해당을 합니다. 전자인 독해 기본 강좌로는 이명학 선생님의 알고리즘이나 아니면 조정식 선생님의 믿어봐 글이 있고요. 독해 심화 강좌로는 이명학 선생님의 리드 앤 로직이나 아니면 조정식 선생님의 그 확실해 강좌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독해 강좌의 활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독해 강의는 화면에 보이는 케이스 1 같이 국어처럼 주 1회 3, 4강을 몰아서 듣거나 혹은 조금 더 많은 양을 들어야 할 때는 케이스 2처럼 주 2회 한 번에 두세 강을 듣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독해 강의를 들을 때는 강의 안 듣는 날에 뭐하냐? 라고 묻는다면 들은 강의를 복습하고 다음에 들을 강의를 예습하기 위해 문제를 풀고 또 워크북을 풀면 좋겠습니다. 주간지나 기출문제집 풀이는 워크북이나 아니면 예습 복습이 끝나고 시간이 남으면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독해 강의를 들을 때 독해 강의 워크북과 본교재 예습 복습에 더 신경을 쓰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구문 강좌와 독해 강좌를 듣고 잘 소화를 하고 또 단어도 꾸준히 암기를 해봤다면 이미 1등급이나 2등급이 나오는 성적이 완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1등급이 되기 위해서 추가할 수 있는 컨텐츠로 주간지나 기출문제집 그리고 EBS 연계교재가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주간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주간지는 총 4분의 선생님께서 출간을 하시는데, 메가스터디의 조정식 선생님이 월간 조정식을 출간하시고, 대성마이맥에서는 이명학 선생님의 수능 루틴, 그리고 션티의 키스 주간지, 그리고 이영수 선생님의 파운데이션 등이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4개의 주간지도 엄밀하게 독학용 주간지인 월간 조정식과 수능 루틴, 그리고 강의용 주간지인 그 파운데이션과 키스 주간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물론 키스 주간지는 강의를 안 듣고 독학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강의용 주간지는 매주 3강에서 4강을 인강을 듣고, 그리고 나머지 평일에는 스스로 독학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런 점에서 독해 강의나 구문 강의를 대체하는 성격도 갖곤 합니다. 저는 이 주간지라는 컨텐츠가 매일 공부해야 될 분량이 1시간 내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효율이라는 측면에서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딱 단점 하나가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학생분들 입장에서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만 아니면 솔직히 기출문제집보다도 저는 더 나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 측면 때문에 주간지들이 1년 풀로 있는 것도 있지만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진 주간지들도 있기 때문에 뭐 너무 가격이 부담된다 싶으면 상반기에는 인강에 있는 구문 강의랑 독해 강의 문제만 풀거나 혹은 여기에 조금 더 해서 기출문제집 정도만 더 풀고 대신 하반기 주간지를 구매하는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로 EBS 연계교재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제 수능이 더 이상 EBS 지문을 그대로 출제하지 않기 때문에 EBS 연계교재를 학습하는 것보다는 주간지나 기출문제집을 통해 영어 실력을 늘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3 1학기 내신으로 EBS 수능 특강이 반영이 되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EBS를 학습하고 기출문제집이나 이제 주간지 학습을 하반기로 미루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EBS 교재를 학습할 때는 학교 수업과 스스로 독학으로 해결할 수도 있을 것이고, 다른 강의의 도움을 받는다면 EBSI에 있는 수능 특강 강의를 통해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메가스터디 조정식 선생님의 EBS 분석서를 통해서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이투스 쪽에 있는 전홍철 선생님 아니면 강원우 선생님 이런 분들의 EBS 압축 강좌 같은 걸 통해서 내신을 준비할 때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정시 준비한 학생들이나 N수생 같은 경우에는 전혀 저는 EBS를 보는 게 효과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분들은 독해 강의, 구문 강의, 단어장 열심히 하거나 추가한다면 주간지나 기출문제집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섯 번째로 기출문제집에 대해 소개를 할 건데요. 저는 상반기에는 굳이 기출문제집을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여러분이 듣는 독해 기본 강의나 독해 심화 강의에 있는 문제들이 전부 다 기출문제들이고 또 워크북에도 기출문제들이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인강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고 분석하고 단어 외우고 구문 이렇게 분석하는 것으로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이 저절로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기출문제집을 따로 풀기보다는 그렇게 독해 강좌의 교재들로 공부를 꼼꼼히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중반기에는 유형별로 된 기출문제집, 예를 들면 자이스토리나 마더텅, 그리고 수능 기출의 미래 이런 기출문제들로 상반기에 여러분이 독해 강좌에서 배웠던 것들을 막 기출을 풀면서 적용하는 데에는 쓰면 좋다고 생각하고요. 아니면 하반기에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한 5개년 정도, 절대평가가 18학년도부터 지금 21학년도, 2학년도까지 진행돼서 총 5개년이 있거든요. 이 절대평가 이 기출문제들을 연도별로 이제 막판에 풀면서 활용하기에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기출문제집의 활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유형별 기출문제집, 예를 들면 자이스토리 같은 걸 푼다고 하면 저는 자이스토리에 있는 모든 문제를 풀고 분석하는 것보다는 뭐 밑줄 의미라든지 아니면 빈칸, 뭐 삽입 이런 좀 어려운 유형들 있잖아요. 이런 유형들만을 하루에 4지문에서 8지문을 풀고 꼼꼼하게 분석하는 게 좋고, 뭐 내용 일치라든지 아니면 분위기 문제라든지 아니면 작문 문제라든지 이렇게 상대적으로 쉬운 유형은 안 풀거나 아니면 풀고 채점만 하고 넘어가는 이런 식의 공부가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도별 기출문제집을 활용한다고 한다면 일주일에 한 회에서 두 회 정도의 모의고사 형태로 기출을 풀고, 마찬가지로 너무 쉬운 유형은 풀고 채점하고 넘어가고 빈칸이나 뭐 삽입 아니면 뭐 순서 이렇게 어려운 유형만 다시 한번 꼼꼼하게 분석하면서 공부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컨텐츠들과 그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딱 요약을 하고 이제 인강 쿼리 짜드리는 걸로 넘어갈게요. 상반기에 여러분이 수능에서 1등급을 받기 위한 최소 공부량으로는 단어장, 그리고 구문 강의, 그리고 독해 강의 까지 하는 게 최소 1등급을 받기 위해 하셔야 될 공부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좀 더 안정성을 부여하고 싶으면 주간지, 아니면 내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다면 EBS라고 생각하고요. 기출문제집은 독해 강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굳이 상반기엔 풀 필요 없이 중반기랑 하반기로 미루는 걸 추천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인강 쿼리 짜드리는 시간인데요. 제가 메가스터디 두 분, 대성마이맥 세 분, 이투스 두 분의 강사분들을 가지고 쿼리를 등급별로 세분화해서 짜놨어요. 아주 미세한 쿼리 조정은 여러분이 그 각 강사분들의 QA에 질문함으로써 하면 되고요. 저는 굵직굵직하게 쿼리를 짰으니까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이 커리 짜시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어 인강 강사 선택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커리 짜놓긴 했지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나에게 맞는 강사를 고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첫 번째로 메가스터디 먼저 제가 인강 커리를 짜드릴 건데, 첫 번째로 짜드릴 선생님은 조정식 선생님입니다. 조정식 선생님은 제가 이렇게 세 개의 등급별 분류를 해놨고요. 먼저 믿어봐 문장이나 믿어봐 어법에 가로가 쳐져 있는 거는 문장 해석이 잘 되는 학생들은 듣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어법 같은 경우에도 어법에 자신이 있으면 안 들음으로써 다른 과목에 공부할 시간을 확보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은 기출정식에 대한 얘기인데, 저는 기출정식 좋다고 생각하지만 믿어봐 글 이후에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선택의 기출정식들을 넣어놨지만 믿어봐 글이 끝난 이후부터 기출정식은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5등급 이하 같은 경우에는 제가 4월 달에 믿어봐 문장을 6월로 빼고 믿어봐 글 먼저 제가 넣어놨어요. 그 이유는 괜찮아 문장을 채워할 시간을 4, 5월 이용해서 가지라는 의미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6월 모평을 그래도 점수를 잘 내는 게 중요하니까 너무 문장만 공부하다 보면 좀 점수화가 안 돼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믿어봐 글을 제가 넣어놨다는 점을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메가스터디의 김기철 선생님의 커리를 소개를 드릴 건데요. 저는 모든 등급 전부 다 선택의 10개년 연도별 기출이라는 걸 넣어놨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제 자의적인 판단으로 넣은 건 아니고, 메가스터디 선생님의 홈페이지에 가보면 1등급 되는 공부량이라는 TCC가 있는데 거기서 선생님께서 주 1회 그 모의고사 형태로 기출문제를 푸는 공부를 추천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걸 반영한 거고요. 다만 저는 이 연도별 기출을 푸는 시점이 문제 접근의 원리를 완강한 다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문제 접근의 원리에서 여러분이 근거되는 문장과 근거되지 않는 문장 구별하는 방법도 배우고, 또 각 유형별 문제풀이법도 다 문저번에서 배우기 때문에 문저번 이후에 기출문제를 모의고사 형태로 푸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1, 2등급의 경우에 제가 여러분이 문장 해석에 좀 자신이 있더라도 문해원과 T339 final 혹은 T339 final 하나라도 좀 듣고 문제풀이 강의인 문저번과 오답 제거 원리로 넘어가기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문저번과 오답 제거의 원리가 문제풀이 강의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문장을 해석하는 거를 꼼꼼하게 해주시는데, 여러분이 미리 선생님의 문장 강의를 접하고 들었을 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1, 2등급도 문장 강의를 추천을 드린 겁니다. 제가 따로 커리큘럼을 만들진 않았지만 메가스터디의 그 김동하 선생님이나 김지영 선생님도 그 커리큘럼이나 교재 내용을 봤을 때 좋다고 느껴졌어요. 하지만 제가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함부로 커리를 짜고 왈가왈부 할 수가 없어서 넣진 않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는 강사 선택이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 두 분이 잘 맞는다고 생각하면 이 두 분을 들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대성마이맥 선생님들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소개할 선생님은 이명학 선생님의 커리큘럼입니다. 이명학 선생님 커리큘럼은 제가 4개로 조금 더 세분화를 해놨는데, 고정 1등급인 분들이 이명학 선생님을 들으면 저는 리드앤로직만 들어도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겨울방학 이용해서 리드앤로직을 완강하면 이후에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독학을 할 때 주간지를 보거나 아니면 내신용으로 EBS를 보거나 아니면 아예 안 보거나 이러셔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겨울방학에는. 아예 안 보는 이유는 사실 리드앤로직에 있는 문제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것들 가지고 공부하시는데도 충분할 것 같아서 다른 거 병행 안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린 거고요. 다만 리드앤로직을 완강한 다음부터는 여러분도 다른 걸 공부를 한다면 역시 이명학 아카이브를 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래서 고정 1등급은 이렇게 짜놨고, 이제 1, 2등급 진동하는 분들은 이제 신택스를 들을지 말지 결정하시고 듣게 된다면 듣고 아니면 알고리즘으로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알고리즘도 이 안에 문제도 많고 그리고 신택스만 하더라도 뒤에 모의고사 형태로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따로 아무것도 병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시 여러분도 4, 5, 6월에 이용해서 리드앤로직 들으면 되고요. 그다음 2, 3등급 진동을 한다고 했다면 여러분은 뭐 신택스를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선택권이 있다기보다는 신택스를 듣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신택스 들을 때는 여러분이 문제 푸는 거 별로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단어장만 병행하시고, 근데 알고리즘 들을 때는 문제풀이 같은 걸 병행하셔도 좋고 아예 안 하셔도 좋고, 왜냐하면 알고리즘에도 문제가 많으니까. 이런 원리로 커리가 짜진 거고, 그 다음에 4등급 이하 같은 경우에는 1, 2 다음에 신택스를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1, 2와 신택스를 채워하는데 온 힘을 쓰셔야 하기 때문에 단어장만 병행하셔야 되고, 이후에 알고리즘 들을 때도 EBS는 뭐 내신 때문에 볼 수 있지만 주간지는 안 보셔도 될 것 같고, 리드앤로직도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따로 뭔가를 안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선생님은 대성마이맥의 션티 입니다. 아무리 주간지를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내신 대비하시는 분들은 EBS 원본 교재를 가지고 내신 대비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각 등급마다 이렇게 들어야 될 강의가 3월 전까지만 있고 4월 이후부터는 강의가 없습니다. 주간지가 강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주간지로 공부하고 주당 이제 주간지 해당 주차 강좌를 듣는 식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따로 들을 강의가 없고, 다만 1, 2월 달에 강의가 몰려 있는 것들은 주간지를 완벽히 체화를 하려면 지금 선생님의 구문 강좌나 독해 강좌를 미리 듣고 혹은 병행하면서 주간지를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반에 들을 강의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5등급 이하 같은 경우에는 강의 듣는 것 때문에 주간지 진입 시기가 좀 늦어져요. 그럼에도 주간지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완벽히 소화하려면 선생님의 이런 강의들을 듣고 주간지를 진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5등급 이하는 이렇게 2월까지는 주간지 하지 않고 강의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선생님은 대성마이맥의 이영수 선생님입니다. 이영수 선생님을 듣는다고 했을 때 저는 단어장이 따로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주간지에 있는 단어들이 아마 주당 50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주간지에 있는 단어들 따로 외우면 되고, 그리고 선생님이 전치사만이나 다이어그램, 출제자의 핸드북 같이 따로 어휘도 수업을 해주시는 게 있는데 전 이 정도로 공부하는 게 단어장 보는 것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서 단어장은 아예 뺐고요. 그 다음에 EBS 원본 교재는 역시 여러분이 내신 대비를 한다면 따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등급별로 살펴보면 1에서 3등급이라고 한다면 파운데이션 리핑을 하는데 이때 파운데이션을 처음 들어갈 때부터 바로 시나리오와 기출분석서 그 강좌를 통해서 풀이 방식을 미리 익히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React나 오버뷰는 6평 이후에 6월 모의고사 보고 내 약점이 생기면 그 약점을 보완하는 식으로 이런 강의들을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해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4, 5등급 같은 경우에는 파운데이션과 병행해서 유배 가는 길을 바로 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넣었고, 그 다음에 리핑 전에 시나리오랑 기출분석서 이거를 먼저 하고 이제 리핑으로 들어가는 게 QA에서 좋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 4, 4, 5등급은 이렇게 커리를 짰고요. 6등급 이하는 파운데이션을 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유배 가는 길을 먼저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리핑 들어가지 말고 시나리오와 기출분석서로 전반적인 행동 영역을 정리하고 리핑을 들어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커리 소개에 넣진 않았지만 대성마이맥의 은선진 선생님도 나는 논리독해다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문을 빠르게 읽는 방법 그리고 빈칸 추론 문제 푸는 확고한 방식 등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빈칸이나 영어 글 읽는 방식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나눈독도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나눈독 같이 강의 자체가 독해력이 있는 상태로, 그러니까 이 독해력이라는 건 영어 독해력 말고 국어의 말귀를 알아듣는 독해력 자체가 좀 있는 상태로 들으면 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이투스 선생님들을 소개할 건데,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할 이투스 선생님은 강원우 선생님입니다. 강원우 선생님은 제가 커리를 임의로 짰다기보다는 선생님 홈페이지에 등급별로 3월까지 어떻게 공부했는지 짜져 있는데 그걸 기반으로 제가 그냥 적어 넣은 거고요. 사실 제가 적은 것보다 조금 더 세분화돼 있을 거예요. 선생님 철학 자체가 맞춤 인강 제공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강의들이 개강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아마 여러분이 QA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4월 중간고사 이후에 따로 커리큘럼 안내가 현 시점에서는 없는데 제 경험상 다음과 같은 강의들을 차례차례 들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나머지는 짜놨습니다. 하지만 이건 제 판단이니까 조금 더 정확한 판단을 들으려면 이투스 강원 선생님 QA의 현재 상황과 그리고 자기 등급을 적어 넣고 상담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투스의 전홍철 선생님인데요. 전홍철 선생님은 원래 EBS 정리로도 유명했지만 사실 하위권 영어를 상위권까지 끌어올리는 데 특화되어 있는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래서 이제 3, 4등급 그리고 5등급 이하가 들었을 때 특히 효과가 좋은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인강을 들으면 여러분이 빠르게 성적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선생님은 이투스의 주혜연 선생님인데요. 제가 주혜연 선생님은 해석 공식이라는 구문 강좌만 들어봤지 다른 강좌는 들어보지 않아서 제가 그 월별로 어디까지 공부하고 이런 커리큘럼은 따로 만들지 않았는데 적어도 구문 강좌만큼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진짜 top tier만큼 좋은 선생님으로 생각을 해서 저는 구문 강좌에 미루어 보아 나머지 강좌도 좋을 것 같아서 주혜연 선생님도 추천을 합니다. 세세한 커리큘럼은 주혜연 선생님 QA를 통해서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학년도 상반기 영어 인강 공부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